타겟팅도 똑같고 소재도 똑같은데 목표가 다르다고 해서 효율이 달라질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안녕하세요. 태비입니다. 오늘은 조금 활기차게 오프닝을 시작해 봤는데요. 바로 오늘이 드디어 페이스북 광고 세팅을 시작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페이스북은 게시물 홍보하기 버튼을 통해서도 진행할 수가 있고 광고 관리자를 통해서도 진행할 수 있는데, 오늘은 보다 많은 타겟팅 그리고 목표 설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광고 관리자를 통해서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광고 관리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페이스북 광고도 구글 광고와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카카오 광고랑도 동일한 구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크게 광고 계정이 있고, 광고 계정 안에 캠페인 목표를 설정할 수 있는 캠페인이 있고, 그리고 캠페인 안에 여러 가지 타겟팅들이 가능한 광고 그룹, 광고 세트를 설정하실 수 있고요. 광고 세트 안에 광고를 돌릴 크리에이티브를 설정 가능하십니다. 그럼 이제 각각의 단계에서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광고 계정 안에서는 캠페인, 그리고 캠페인을 설정한 다음에는 광고 세트, 광고 세트 다음에는 소재를 설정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쉽게 생각하면은 내가 이 광고를 하는 목표를 캠페인에서 설정을 하고, 내가 이 광고를 보여주고 싶은 타겟 유저들, 타겟팅을 광고 세트에서 설정하고, 그 다음에 내가 보여주고 싶은 광고 소재를 세팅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말하는 광고 소재는 내가 홍보하고자 하는 이미지 혹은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타겟 유저 같은 경우에는 내 광고를 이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이만한 사람들한테만 타겟화해서 나가고 싶어 라는 걸 설정할 수 있는 게 광고 세트입니다. 캠페인 단에서는 캠페인 목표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이 캠페인 목표는 거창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이 소재를 통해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 내가 타겟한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했으면 좋겠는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웹사이트에 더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거나, 이 영상을 더 많이 봤으면 좋겠거나, 우리 홈페이지에 와서 구매나 장바구니, 상담 신청과 같은 액션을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걸 설정하는 게 캠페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은 캠페인에서는 목표 행동을, 그리고 광고 세트에서는 내가 광고를 보여줄 타겟 유저를 선택하는 거고, 마지막으로 광고 소재는 제가 보여줄 광고 이미지 혹은 광고 영상을 세팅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페이스북이 이런 식으로 학습을 합니다. 이렇게 타겟팅을 했네? 그럼 이 타겟팅한 유저 범위 안에서 캠페인 목표 설정이 웹사이트 트래픽이잖아. 그럼 웹사이트 트래픽을 많이 일으킬 것 같은 사람들한테 이 소재를 보여줘보자. 이런 식으로 페이스북이 스스로 최적화하면서 보다 나은 캠페인 목적에 맞는 유저들을 찾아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 소재를 어떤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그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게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세팅을 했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동일한 소재를 운영하는데 캠페인 목표를 다르게 설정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면은 저는 용용이 동영상 소재를 쓰고 싶어요. 우리 광고는 용용이가 얼마나 귀여운지 보여주는 광고예요. 근데 궁금한 거예요. 사실 이 영상은 조회수를 획득하는 것도 좋은데 우리 채널로 더 많이 사람들이 들어왔으면 좋겠거든요. 이런 경우에 캠페인 목표로 두 가지가 생각이 드는데 하나는 동영상 조회, 하나는 웹사이트 트래픽인데요. 이 두 가지 목표로 용용이 영상을 돌려보면은 효과가 다르게 나타날까요? 타겟팅도 똑같고 소재도 똑같은데 목표가 다르다고 해서 효율이 달라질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똑같은 용용이 영상을 돌렸는데도 불구하고 캠페인 조회수 목표로 돌린 영상은 조회수가 훨씬 많이 일어났고 웹사이트 트래픽으로 진행한 광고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링크 클릭이 훨씬 많이 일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던 페이스북이 최적화를 할 때 이 목표를 중심으로 최적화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페이스북에게 저희가 똑같은 소재를 주고 똑같은 타겟팅을 줬지만 이 캠페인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표를 다른 걸로 준 거예요. 그래서 페이스북은 이 각각의 목표에 맞춰서 최적화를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동영상 조회 목적으로 돌렸을 때는 링크 클릭보다는 동영상 조회수가 훨씬 많이 일어났고 똑같은 소재고 똑같은 타겟팅이지만 웹사이트 트래픽을 목표로 했을 때는 링크 클릭이 훨씬 더 많이 일어난 거죠. 이렇게 동일한 소재이고 동일한 타겟팅이기 때문에 효율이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캠페인 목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혹시 운영하고 계신 계정이 있으시다면 캠페인 목표를 설정하실 때 정말로 이 소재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표가 무엇인지, 유저의 행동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광고 캠페인에 적합한, 광고 캠페인 목적에 맞는 캠페인 목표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부터 캠페인 세팅을 시작해 봅시다. 뿅!